뇌가 썩는다는 말을 본인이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이 몸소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유시민은 저 배지 없는 최혁진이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주한미군이 뭐 유시민이라는 사람이 그 정도 영향력이 있는 사람도 아니지만 설령 그 말이 받아져서 주한미군이 빼진다 그러면 저 이재명 대통령 바로 그 위기가 올 겁니다. 이게 주한미군이 만약에 빠지게 되면 일단 해외 투자자들이, 기관 투자들 전부 다 빠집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코스피가 완전히 그날 바로 폭락할 거예요. 아예 바로 폭락할 겁니다. 우리가 미군이라는 게 단순히 이제 당연히 한반도의 그 지정학적 위치에서 가지는 안보상의 뭐 그 중요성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지만 그 안보를 기반으로 해서 대한민국 경제, 그다음에 해외 투자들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밑도 끝도 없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이기 때문에, 예, 그거잖아요. 이렇게 유시민 이사장이 스스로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. 60이 넘으면 뇌가 썩는다는 말을 본인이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이 몸소 보여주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유시민은 저 배지 없는 최혁진이라고 생각합니다.